요트 보트 조종면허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
혹시 팔자 매듭 아세요?
팔자 매듭이요?
네.
예. 예. 경기바다.
형님, 오늘 제가 좋은 데로 모시겠습니다. 푹 쉬고 계십시오.
그럼 나 잔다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라마리나 해양 아카데미에서 요트 면제 교육 강사를 하고 있는 이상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우리 오늘 그 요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트와 다르게 기름으로, 엔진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문제를 풀지 않으시면 나가지를 못합니다. 아시겠죠?
예? 예? 뭐 문제를 풀라고?
문제 풀어야 나갔다.
뭔 소리야 임마! 내가 문제를 여기서 왜 풀고 있어?
아니, 안 돼! 안 돼!
배를 운전할 수 있는 면허는
뭐다? 면허.
정답! 두 번째입니다.
정답 새끼.
정답! 세 번째입니다.
정답 필.
정답! 정답! 정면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항해할 때 어느 방향으로 항해하고 있다고 하는가?
오른쪽.
땡! 땡! 보시는 배는 이제 요트 면허로 몰 수 있는 요트입니다. 여기 기다란 짝대기가 보이시죠? 이 짝대기를 마수로 너무 심하게 지나치게 되면
오, 얘 멋있네. 야, 이거 은근히 매력있네.
요트는 사랑으로 다뤄주셔야 됩니다. 사랑으로. 사랑.
그래. 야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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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와, 싹싹 계속 있어. 오, 담겼어, 담겼어, 담겼어. 오, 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. 맞지, 맞지, 맞지. 아, 맞다. 일로 간다, 일로 간다. 야, 움직여, 움직여. 경기바다 경기해양레저아카데미 좋다, 좋아, 와! <laughs> 어우, 이 아름다움. <laughs> 요트 보트 조종면허 어렵지 않습니다. 경기해양레저 아카데미에서는 쉽게 조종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. 경기바다.
형님!
키.
그 면허 아니랍니다.
뭐야 이거? 경기바다. 아, 나 오늘 뭘 딴 거야? 나 이거 아까 그 아저씨 어디 갔어? 노란 머리 아저씨.
어?
돌아! 돌아! 돌아라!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.
요트 보트 조정면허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경기해양레저 아카데미에서는 쉽게 조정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. 경기바다.